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종목 아모레퍼시픽 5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원활한 화장품 구입을 할 수 있는 나라는 한국과 중국 거의 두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 두 나라는 지금 이제 코로나로부터 벗어나서 사람 간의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국내 시장의 경우는 국내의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인해서 화장품 매출이 20% 정도 발생한 것 같습니다. 소비가 그거만큼 20%만큼 증가했다는 뜻입니다. 아모레퍼시픽 그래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봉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약간 꼬리를 달고 박스권에 들어가 있으며 음봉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3, 4, 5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음봉으로 달았지만 지금 약간 우상향하는 그래프에서 약간 음봉을 지금 현재 다른 상태입니다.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네, 그렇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여기에 지금 17만 9천원 선 전후해 가지고 쭉 해서 음봉을 달고 17만원으로 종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으로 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네요. 여기 이제 금요일날 22일날 음봉을 그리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여기 지금 박스권, 이렇게 박스권. 저희가 전번에도 얘기했죠. 16만 7천원. 16만 7천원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고선에서 항상 주의하시고, 현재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다시 올라갈지 내려갈지 한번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박스권 하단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상단이고 여기가 하단이니까 17만 9천원, 18만원 선. 여기는 17만원, 16만 7천원 선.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 하단에 와 있는데 중간쯤 보시면은 17만 6천원, 5천원 정도 갈 수도 있습니다. 한번 좀 지켜보시고 시봉으로 마지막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시봉 보시면 급격하게 여기서 17만 6천에서부터 22일 날 쭉 갔다가 그동안 17만 8천원, 뭐 18만원, 17만 9천원 갔다 쭉 갔다가 22일 날 급격하게 여기서 무너지면서 17만원으로 종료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상황이 좀 아래로 좀 내려갈 상황인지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흔드는 것인지를 한 번 더 일주일 추이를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아모레퍼시픽 투자 매매 전술에 앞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베짱이 투자 카페 오신 그 구독자분들이나 그 시청해 주신 분들은 저희는 그 개인 소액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자금을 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짧게 짧게 회전율을 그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얼마 금액에 딱 사다 놓고 그냥 기다리는 거, 저는 그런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금을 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따라오십시오. 특히 이제 최근에 지금 투자 그 구독자들이 한 50여 명이 늘었는데 이런 분들은 지금 무슨 얘기하나 지금 모르실 겁니다. 지금 투자할 때 짧게 짧게 끊어서 하라 이런 뜻도 좀 잘 이해하셔야 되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모레퍼시픽 매매 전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주간 주가 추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17만 9천원, 최저가 16만 8,500원, 변동폭 10,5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는 17만원으로 종료됐습니다. 제가 아모레퍼시픽 전번에 8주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4주 다 4주는 팔고 다시 또 잡았습니다. 어저께 17만 1,000원, 17만 1,500원, 17만 2,000원 다시 잡았습니다. 차익 실현 부분적으로 하고 다시 잡았어요. 8주 잡아놨습니다. 다시 8주 채워놨는데 수익을 보고 다시 밑에서 잡았습니다. 요런 게 제가 말하는 동쪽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좀 올랐는데 내가 더 오르기 기다리지 마시고, 제가 말하는 것은 아모레퍼시픽 내가 잡은 금액에서 만약에 16만 8,500원, 16만 9,000원에 잡았다. 그러면 6,000원 플러스하면 17만 5,000원이잖아요. 17만 5,000원에 이건 판매하고, 17만원에 잡은 거는 17만 6,000원에 판매하고 해서 내놔가지고 판매가 되고, 판매가 되면 밑에서 또 잡고, 이것을 동적으로 자금을 돌려야 하는 개념이지, 그냥 뭐 16만 원에 잡았으니까 내가 17만, 18만 원에 팔아야 되겠다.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짧게 짧게 수익을 봐가면서 돌려. 그래야 재밌습니다. 아, 주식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다람쥐가 그냥 그 도토리 밤 죽듯이 그냥 죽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조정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길게 보시면 안 됩니다. 짧게 보셔야 됩니다. 현금에서 현금으로, 현금에서 현금으로입니다. 뭐 주식을 오래 가지고 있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17만 원에 만약 이번에 잡았다. 이것은 우리는 17만 5천 원에서 17만 6천 원에 판매합니다. 근데 이것을 그 HTS 컴퓨터 앞에 앉아서 팔라고만 기다리지 마시고 아침에 5분 10분이면 그냥 내놓을 수 있잖아요. 그냥 내놔버리세요. 이거는 이렇게 잡힌 것은 17만 6천 원, 17만 7천 원, 10분 그냥 8분 10분 금액에 내놓고 그리고 다른 일도 하시고 다른 것도 잡으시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모레퍼시픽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금으로 시작해서 현금으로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특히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저 사람이 무슨 얘기하나 그럴까봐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매수 전략을 짜겠습니다. 매수 전략은 제가 우리 얘기했죠. 16만 7천원 얘기해도 아시겠지만은 17만 원이지만은 안 깨지겠지요. 잘 안 깨지겠지만은 혹시라도 16만 7천원 깨지면 저희는 원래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제시해드리는 겁니다. 16만 7천원 깨지면 16만 6천원에서 16만 2천원 정도 올 거니까 이 사이에서 매수하십시오. 분할적으로 매수하십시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고, 만약에 16만 7천원이 여기서 이 상태에서 16만 7천원 아래에서 16만 6천원 시작했어요. 그러면 주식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갭하락을 하면은 그냥 매수 중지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들어가기 얼마나 먹겠다고 그걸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중지하시면은 그 아래에서 내려옵니다. 그러면 저희는 16만 2천원 아래에서 15만 8천원 사이에서 다시 매수 금액을 제가 제시해 드립니다. 만약에 급한 상황이 있다 그러면 제가 뭐 주중이라도 한 번 더 찍을 수 있습니다. 근데 급한 상황 아니면은 그 주중에 제가 찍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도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어차피 18만 4천원, 5천원 넘어가서 19만원 갑니다. 전번에 우리 학습효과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씀 안 드립니다. 그래서 서둘지 마시고 놀라지도 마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욕심 같지만 찾았다가 다시 또 내려옵니다. 또 잡습니다. 또 올라갑니다. 그러면 또 팝니다. 또 내려옵니다. 계속 박스권에서 계속 우리는 먹고 밑에서 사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계속 합니다. 자금을 동쪽으로 돌립니다. 계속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는 1차 매수, 2차는 매수하지 않는 걸로. 갭하락 안 하고 여기서 조금 2, 3천 원 빠진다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근데 갭하락이 무서운 겁니다. 갭하락 한다는 것은 내가 하향하겠어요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둘지 마시고 잘 보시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매도 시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는 이렇게 잡아드린 걸로 하고요. 매도 시점은 보시면은 낮게는 아까 17만 7천 원. 17만 7천 원이면 여기서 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17만 1,000원이라든가 17만 이런 사람들은 17만 7천 원, 8천 원, 9천 원. 제가 전번에 산 거는 50%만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하고 차익 실현하고 다시 이걸 가지고 17만 2천 원, 1,500원, 1,000원에 다시 다 채워놨습니다. 그래서 다시 8주입니다. 평균 단가는 조금 높습니다. 17만 3천 원 산 것도 있으니까. 그러나 그걸 말씀드린 게 아니고 먹고 다시 채워놓고 저는 차익 실현 조금 보고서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매도는 17만 7천 원서부터 위로는 18만 2천 원까지. 물론 18만 5천 원 올 수도 있죠. 근데 이것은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상황이. 그래서 좀 급반등하면 다시 17만 2천 원 가니까 팔았다가 다시 또 내려옵니다. 막 18만 2천 원 파는 사람들은 17만 6천 원에 다시 사가지고 18만 2천 원에 팔고. 우리가 위로 올라가면 우상향하는 것은 제가 따라갈 겁니다. 그래서 저만 따라오시고 막 욕심 가져가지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매도 전략까지 짜봤습니다. 줄기 쉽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주식이 얼마나 재밌는 거냐 하는 것을 지금 느끼셔야 됩니다. 떨어져라. 우리 떨어지면 베짱이 투자 카페에서는 우리는 매수합니다. 대신에 서둘지 마시고 제가 베짱이 투자 카페 심리지수에 의해서 주는 부분 그거 철두철미하게 지키시고요. 만약에 차익 실현이 된 부분에서는 지금 만약에 이게 만약에 100이라고 하는 숫자면은 30%씩 나눠서 사시고 또는 아니면은 50%씩 나눠서 두 번에 나눠서 사세요. 겁내지 마시고 사시고 기다리시고, 그래서 저점을 낮춰 드릴 테니까 낮춘 대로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심리지수에 의해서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살아 있습니다. 죽어있는 그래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죽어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난지원금으로 인해서 매출의 20% 이상 상승했습니다. 앞으로 더 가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더 화장품 더 삽니다. 8월 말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8월 말까지 안 갑니다. 저는 7월 말까지만 하고 8월 달에는 안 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건 제가 상황 추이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살아있다고 보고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서둘지 마시고 욕심 갖지 마시고 가볍게 가볍게. 자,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분들은 현금으로 시작해서 현금으로 끝난답니다. 이거 유념하십시오. 깜빡하면 안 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이게 조정 구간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올라오면 욕심 갖지 마시고 툭 던져주시고 밑에서 잡으시고, 여기까지 저기 아모레퍼시픽 매매 투자 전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6단계로 유지하겠습니다. 이는 투자금의 65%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모레퍼시픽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